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5월 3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오전 방송이고요. 오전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자, 뿌리 1번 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여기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진한 게 잘 붙어있고요. 중투입니다. 중투, 황색 중투. 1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황색입니다. 황중투입니다. 자, 변이 약간 줄라서가지 있죠. 나산 아닙니다. 줄라서 변이 없이 좋단 말입니다. 자, 속에서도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변도 까랑까랑한 변입니다. 자, 옆에서도 1번 중투 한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2번 뿌리, 자, 성장 좀 살아있고요. 약간 탄환사 있는데 뿌리는 여러 가닥이고 괜찮네요. 자, 신화 양방울 박치습니다. 자, 2번은 3반 복륜입니다. 3반 복륜이고요. 한 촉이고요. 아, 두 촉이고요. 한 촉이 아니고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1cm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 3반이 변도 좋고 3반이 이런 식으로 들었고요. 여기도 엄마 쪽에 이런 식으로 가쪽으로 싹 밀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이 3반이 이런 식으로 잘 꺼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3반 이런 식으로 잘 꺼져 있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좀 3반 호식으로 들어가고 난초가 참 좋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난초는 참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무늬도 잘 들어가고요. 자, 엄마 쪽은 진화 쪽은 오리지널 3반으로 빠졌습니다. 3반으로. 3반이 잘 들어가고 강엽입니다. 자, 2번 3반 목련 두 촉의 금액은 7만원입니다. 3번 뿌리. 자, 신화에 새 뿌리도 나고요. 여도 신화 양방으로 바뀌었네요. 자, 약간 탄화현상 뿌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뿌리는 탱글탱글하게 좋습니다. 항산반입니다. 자, 여기도 무늬가 싹 들어오네요. 2번, 아니 3번, 3번입니다. 3번 입변 3반입니다. 한쪽이고요. 크기는 한쪽에 1cm 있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3반 이런 식으로. 자, 3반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3반은 약간 미금 형식으로 들어보면 밴도 까랑까랑한 밴에 미금 형식으로 들었습니다. 자, 3반에 여기도 3반이 잘 들고요. 밴도 후육질입니다. 자, 여기도 3반이 잘 들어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난초는 참 좋네요. 자, 이런 식으로 밴도 후육질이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3반 잘 들었습니다. 자, 미금 형태로 3반이 들었습니다. 자, 입변 3반 한쪽에 1신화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4번 뿌리, 4번 뿌리 성장금 살아있고요. 뿌리도 세 가닥이고요. 자, 자마 한 개 붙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붙어 있고요. 자, 빼는 감중투입니다. 감중투. 호로도 들어가 있고요. 자, 좀, 자. 4번은 입변 감중투입니다. 감중투인데 호도 좀 꺼이고 뭐 했다가나 한쪽에 한쪽이고요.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감중투가 들어가고 호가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가운데 백울로 약간 들었고요. 자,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백울로 감중투인데 감입니다. 감. 자, 여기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도 까랑까랑하고 약간 도화밴 같이 생겨갖고 밴도 이런 식으로 배골이 있습니다. 여기도 중앙에도 배골이 있고요. 여기도 배골이 있습니다. 전체 다 배골이 다 있는 난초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4번 입변 감중투 한촉의 금액은 6만원입니다. 5번 뿌리, 5번 뿌리. 자, 자마 한 개 붙어 있고요. 자, 중투입니다. 중투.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5번. 5번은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2번 좀 얇은데, 자, 2번 얇은데 항은 좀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자, 두 촉이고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쪽에 항이 잘 들어, 항은 잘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중투 항은 좋고, 자, 이것도 탄력 붙으면 괜찮겠습니다. 난초는. 자, 6번, 5번. 중투 두 촉에 금액은 6만원입니다. 6번 뿌리 괜찮고요. 자, 약간 탄화사는 뒤에 조금 있습니다. 하나 벌브가 한 개 자그마한 벌브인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마도 붙어 있고요. 자, 까닥지에 3반 호입니다. 3반 호. 6번은 입뺀 3반 호입니다. 3반 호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5.5에 넓이는 0.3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난초는 참, 이거 난초 참, 이거 보십시오. 3반이 깔려가고 3반 호가 쫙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3반 전면 3반적으로 들어가고 3반 호가 쫙 꺼져 있습니다. 여기도 3반에 싹 전면 3반 들어가 있고 3반 호도 꺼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쫙 꺼져 있죠. 3반 호가. 여기도 백월에 가운데 쪽으로 쫙 꺼져 있고요. 3반 전면 3반은 쫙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면 3반입니다. 자, 밴도 좋고요. 근데 얇아서 그렇지 좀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난초는 엄청 종자는 좋은, 제가 봤을 때 엄청 좋습니다. 자, 여기도 보십시오. 3반 이런 식으로 쫙 깔려 있습니다. 밴도 깔랑깔랑 밴이고요. 자, 6번 입밴 3반 호 한쪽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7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서반입니다. 서반인데, 서산반인데, 이거는 끝에는 잘 되어 있고요. 이건 잘 캐야 되겠습니다. 자, 잘 캐야 됩니다. 자, 7번은 입밴 서산반입니다. 서산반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4.5입니다. 넓이는 너무 좁아서 못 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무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밴도 목대도 굵고요. 자, 이건 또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난초 색깔은 참 잘 나왔고 밴도 좋습니다. 밴도 완전 단엽성 밴입니다. 자, 7번 입밴 서산반 한촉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8번 뿌리 약간 탄해서 했는데 괜찮습니다. 뿌리는 탱글탱글하고요. 자마도 한 개 달려있고 가닥지 항산반입니다. 이거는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단엽성의 3반입니다. 8번은 3반입니다. 입밴 3반입니다. 입밴 3반이고 한촉이고요. 1신화 있습니다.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배는 까랑까랑한 배네. 자, 3반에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3반이 다, 속입장까지 3반이 다 들었습니다. 자, 근데 신화에 이런 식으로 3반이 들었습니다. 자, 약간 손상은 있는데, 손상이 없으시면 가격대는 좀 비싸게 나갔겠는데, 신화에 약간 손상이 있어서 이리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 자, 배는 단엽성 정도, 입밴에서 단엽성 정도 됩니다. 자, 배는 엄청 좋습니다. 난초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신화 한번 보십시오. 8번 입밴 3반 한촉의 1신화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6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이것도 3반입니다. 3반. 서반도 나오고 3반도 나오고 하는 종자네요. 그리고 산채입니다. 산채인데 이거 벌브가 한 개, 산채에서 내려앉은 벌브가 한 개 떨어졌습니다. 자, 이 산채에서 벌브가 한 개 떨어진 거 있고요. 뿌리는 좋고요. 자, 서반도 걸리고 3반도 걸려 있습니다. 밴도 좋고요. 9번은 산채 서산반입니다. 서산반은 한쪽에 1종대 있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이걸 쟀습니다. 세기는. 근데 이거 벌브가 한 개 떨어져서, 자, 산채인데 말을 못 하겠습니다. 일단 산채는 맞습니다. 자, 3반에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자, 확대를 한번 시켜볼게요. 3반은 잘, 항산반은 잘 들어가 있고요. 서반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변이 참 좋은데 내가 벌브만 들어서 완전 오리지널 산채인데 벌브를 들어왔습니다. 자, 참 아깝네요. 자, 일단 산채는 맞습니다. 자, 서반도 들어가 있고 산반도 잘 묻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9번 산채 서반 서산반 한쪽에 1종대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10번 뿌리, 10번 뿌리. 자, 괜찮고요. 10번 뿌리 산채입니다. 산채. 자, 10번 뿌리. 자, 서반입니다. 서반. 확실히 서반입니다. 성장 그게 아니고 서반이 싹 다 들었지요. 자, 난초는 참 까닥지에 난초 좋습니다. 10번. 10번은 산채 입변 서반입니다. 입변 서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자, 성장판 아니고 서반에 이런 식으로 쫙 물렸지요. 그리고 다 서반입니다. 이게 서반물입니다. 서반이 가쪽으로 이런 식으로 다 물리고 산채입니다. 산채. 여기도 서반에 이런 식으로 물려 있고요. 자, 여기도 서반에 이런 식으로 똑같이 물려 있습니다. 자, 서반 확실히 물려 있죠. 산채입니다. 산채. 자, 위에서도 잎도 까랑까랑한 변입니다. 후육질에. 자, 변도 잘 오가져 있고요. 자, 보십시오. 서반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속에서도 서반이 올라오고 있네. 이런 거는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난초입니다. 자, 속에서도 서반 잘 올라오고 있죠. 10번 입변 서반 두 쪽의 금액은 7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